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성령과 증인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끝나고 사도행전을 시작하게 되는데, 사복음서에서는 우리에게 약속된 메시아가 오시는, 오셔서 하시는 메시아의 생애에 대해서 그리고 사역에 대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복음서는 공이 다 내 사복음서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시고 부활하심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승천하시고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성령을 통하여서 여전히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그 주님이 사도들과 교회들과 오늘날 우리와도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성령의 사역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제자들, 성령 안에서 교회들, 성령 안에서 성도들이 오늘 이 시대까지 이어지는 현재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교회 역사서라고도 이야기하고 또 이 사도행전을 선교 역사라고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복음의 역사적인 기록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복음을 세계로 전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이다. 이 사도행전이 없었으면 교회가 어떻게 각 지역에 생겨났는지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의 사도들이 또 제자들이 어떻게 사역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우리는 여전히 오늘날에도 함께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의 기록들 통하여서 이 사도행전은 누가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가 누가복음을 썼고 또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어지는 복음의 사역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그 일로 사도행전을 통하여 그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게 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말하기를 사 절에 사도들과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분부하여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언제까지 떠나지 않냐면 위로부터 약속하신 그 능력을 받기까지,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까지 떠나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기다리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그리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요한은 물로 그렇게 침례를 받음으로써, 세례를 받음으로써 물로 씻겨지는 그것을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너희는 성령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 이 세례는 연합된 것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나는 죽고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되는 것. 그래서 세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연합된 것을 바로 우리가 세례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세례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어, 새롭게 부활한 삶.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다 이 세례를 통하여서 새 사람이 되었다. 그것을 바로 우리가 아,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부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이와 같이 부활의 능력과 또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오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제자들이 마음이 얼마나 들떴는지 몰라요. 안 그래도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시니까 정말 기적 같은 이야기를 보았고, 또 주님이 실제적으로 그 기적의 일들을 보여주셨는데 주님이 또 다른 약속의 능력 성령을 보내주신다라고 하니까 제자들이 이제 그러면 드디어 우리가 로마에서 해방되는 그런 민족의 해방, 나라의 해방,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메시아의 왕국이 이루어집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와 같은 것은 바로 하나님께, 하나님이 때와 기한은 가지고 있는 것이지 우리에게 있지 않다. 너희가 할 것은 지금 나라가 또 백성이 어떤 것보다 더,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령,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일의 우선순위가 필요한 것이에요. 내가 먹고 사는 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저것도 다 하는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사는 우선순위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가 할 때 그것이 신앙이 또 삶이 올바른 것이고, 우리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사 절에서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소경도 눈뜨게 만들고 앉은뱅이도 일어나게 만들고 또 죽은 나사로 살리고 수많은 기적들을 행했어요. 오병이어와 물 위를 걸어가면서. 그러나 주님은 그 기적을 행하러 온 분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왔으니 라고 그렇게 하고, 내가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아버지를 영화롭겠다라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서 이야기해요. 그 말은 예수님의 가장 큰 목적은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는 것, 정치적인 자유를 주는 것, 또 사람들을 치료하는 것, 그것보다 더 먼저 우리의 죄를 치료하심으로써 해결하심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은 자기의 목숨을 우리에게 화목제물로 내어주어서 생명 주는 사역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버지의 뜻이 첫 번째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쭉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시면서 마음을 굳게 정하시고, 다른 자기를 찾는 사람들은 많이 있었지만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은 바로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우리 인생에 어떻게 살아야 될 방향과 우선순위가 분명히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운동도 좋아하고 취미도 있고 이것저것도 해야 될 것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한 일, 그것이 사명이고 우리 인생의 목적인 것이에요. 그걸 놓쳐버리고 다른 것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삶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어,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먼저 하라고 한 그 약속을 지켜나가는 것. 자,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어, 이 사람들이 우리의 나라가 언제 해방되고 주의 오심이 이때니까 라고 할 때 때와 기한은 하나님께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놔두고 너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의 가장 중요한 이해하고 또 확장시키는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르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자기의 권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다시 오실 재림의 때도 마찬가지. 어떤 사람은 벌써 시월 달 했다가 또 십일월 달, 이 역사적으로 수없이 많은 안식일도 천팔백팔십사 년 그렇게 하면서 수없이 많은 역사적인 재림의 시간들을 우리는 천구백구십이 년 어, 그것도 한번 보았잖아요. 다미 선교를 통하여서 이와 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다. 때와 기한을 아는 것은 한, 또 알려주는 것은 하나님만 아는 것이고 예수님도 모른다고 그렇게 양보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보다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분명한 것을 붙잡아야지 불확실한 것을 가지고 살아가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해야 될 것, 우리가 모를 것을 하지 말아야 될 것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모든 성도, 모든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명령이에요. 그래서 어린아이부터 노년까지 전부가 해야 될 일은 성령을 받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이와 같이 예루살렘까지 그리고 어, 또 사마리아까지 땅끝까지 이루어지는 과정을 성경 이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우리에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이처럼 성령이 오심을 오시면 우리는 권능을 받습니다. 그 권능은 여러 은사와 열매와 그 성령의 인치심의 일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능력은 어떤 능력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능력입니다. 그전에는 부끄럽고 그전에는 무서워서 그전에는 모든 일들 때문에 어, 되지 않았지만 그러나 성령이 오면 우리 안에 생명을 증거하도록 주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먼저 믿게 만들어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당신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그렇게 믿도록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 할 수 없다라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 은혜, 능력인 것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누구에게든지 열방 앞에서, 바울은 왕들 앞에서, 크고 높은 고관들 앞에든지 감옥에 있든지 누구에게든지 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을 하게 된 것이 바로 어, 그가 능력이다. 우리에게 진짜 능력은 바로 내 안에 예수님이 사는 것을 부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을 때 에이 저 사람도 예수 믿어 라고 생각할 때 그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내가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너희가 사람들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부인하면 나도 어, 천사들과 함께 왔을 때 너희를 부인하리라 한 것처럼 우리에게 가장 큰 성령의 능력은 내 안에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요 나의 왕이시고 나의 그리스도고 나의 주인 것을 어, 내가 인정하고 그분을 받아들이고 전하는 것이 바로 가장 큰 성령의 능력. 그래서 성령 충만은 예수 충만입니다. 이와 같은 성령의 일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영광을 보여줌으로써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고, 이와 같이 이제 성령의 약속을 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승천하시게 됩니다. 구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어떤 말씀이죠? 성령을 기다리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메시지, 이 땅에서의 말씀은 바로 내 성령을, 아버지의 성령을, 그리스도의 성령을 기다려서 받고 내 증인이더라는 것이 마지막 예수님의 유언적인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이하에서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이었고, 그리고 그보다 더 후에 마지막 라스트 메시지가 바로 이 올라가시면서 승천하시기 전에 하시는 그 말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라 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잖아요. 어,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 이것은 예수님의 승천뿐만 아니라 재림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이제 오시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메시지를 기다리면서 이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을 기다립니다. 제자들은 성령을 기다리면서 모두가 다 주님을 하늘로 올라가신 걸 보고 나서 그들이 모였던 다락방으로 다시 왔어요. 그래서 약 백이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서 한 일을 보니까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자, 여자들, 이 복음서에서 여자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은 당시에 얼마나 기독교가 정말 그들의 문화와 생각들을 완전히 깨뜨리는지, 당시의 여자들은 어, 그렇게 요즘 세대 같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잖아요. 그와 같이 어, 우리 조선시대도 여자가 뭐 장관이 되고 한 것은 하나도 <laughs> 없었어요. 그런데 이와 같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 그와 같은 사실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예수의 아우들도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던 것을 이제 우리는 알게 돼요. 그래서 아우들과 함께 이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자, 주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은 뭘 해야 되는가? 그냥 우두커니 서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은 기도하는 일이다. 이것이 참 중요해요.
부활 후에 우리는 어, 기도하되 그들이 마음을 다해서 힘써서 기도하더라. 자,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많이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면 우리 가정이 구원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네가 주의 내 믿음대로 되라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받는 것이 첫 번째고, 그 말씀을 받으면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힘써서 기도한다. 반드시 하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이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동역입니다. 그러므로 그 일에 우리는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 하나님께 상급을 받는 것이 우리가 기도로 동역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약속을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약속을 받으면 기도한 데까지 나가야 돼요. 그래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우리의 필요도 기도하지만은 그 필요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나라와 의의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 그래서 성도들이 기도할 것이 없다라고 어떤 사람은 한 이, 삼 분 하면은 기도할 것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도하지 않고 자기 유익을, 자기 하나님 나 건강과 나의 개인적인 것들만 기도하다 보니까 할 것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주님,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지 못한 것이 얼마나 마음 아픈지, 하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 지금도 저 영원한 멸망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주님의 마음이 그렇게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할 때 우리에게 중보기도가 있는 것이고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할 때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할 때 힘써서 하자고 그랬어요. 야곱은 환도뼈가 부러지는 그런 위골되는 가운데서도 정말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고, 엘리야는 무릎이 무릎 사이에 머리를 집어넣고 일곱 번씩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예수님도 땀방울이 어, 떨어져서 핏방울이 되기까지 그와 같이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기도할 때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실 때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것, 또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기도하는 것. 그러니까 기도만 잘해도 우리 삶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지 몰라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이 다스립니다. 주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주세요. 나 어떻게 기도할지 몰라요. 주님, 성령이 내 마음을 주관하여서 기도하게 해주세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서 기도하고 싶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기도할지 모르면 주님 내 기도를 인도해 주시고 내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꼭 필요한 것들 기도해 달라고 그렇게 주님을 의뢰하면서 의지하면 주님이 입술을 열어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해주, 어, 기도하게 하시고, 또 기도할 때 어떤 은혜가 일어나는가? 오늘 사 장 사십, 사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사 장 삼십일 절에 빌기를 다하매, 그들이 제자들이 모여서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잡아서 죽이려고 그렇게 대제사장과 관원들이 감옥에다 집어넣고 그와 같은 일들이 있을 때 그 제자들이 기도하는 거죠. 함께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해. 기도하니까 성령이 충만하더라. 그 말은 기도하니까 성령의 뜻을 구한다고 그랬잖아요. 주님의 성령님 우리에게 기도할 은혜를 주시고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니까 성령이 충만하여 가득 차서, 그 말은 성령이 강권하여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여, 그 말이죠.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자, 여기서도 분명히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 자, 기도할 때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면 예수님을 증거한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에서 생명을 얻었다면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기도함으로 성령이 충만하여 교회가 되고 또 어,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증인들이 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교회가 돼야 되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 성, 하나님의 성전에는 항상 등대가 또 향이 켜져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쉬지 않고 아침과 저녁으로 향이 올라가는 것은 성도들의 기도라. 오늘 우리에게 꺼져버린 그 기도를 다시 한번 세우고 내 뜻대로가 아니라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기도 힘쓰고 애써서 주의 교회를 위하여서 또 하나님 예수님의 증인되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 주님이 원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도 주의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주의 증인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성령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증인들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일평생 기도하는 성도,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가정, 우리 모두가 되어 성령이 충만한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